안녕하세요, 바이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니어처가 아니라 먹을 수 있는 반죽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. 이게 밀가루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먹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. 이거 출처는 스팀마블이고요. 스팀마블님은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인데 미니어처 만드는 분은 아니시고 그냥 실험하거나 랩하거나 그러시는 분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걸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 소개할게요. 잠시만 여기다 둘게요. 이 그릇 제가 방금 전에 바로 보자마자 만들자마자 지금 찍는 거라서 너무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더러워요. 정말 죄송하고요. 그리고 물, 숟가락, 휴지, 물티슈가 필요한데 물티슈로는 여기 잠깐만 놔두고 이렇게 닦아주세요. 먹을 수 있는 거니까. 밀가루, 그리고 소다 준비해주세요. 먼저 제가 저기 많이 만들어놔서 조금만 만들 거거든요. 제가 아까 전에 이 정도 해가지고 3스푼을 넣어서 저걸 만들었어요. 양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조금만 만들게요. 밀가루가 집에 얼마 안 남아서 조금인데 밀가루 너무 많나? 여기서 물을 일단 한 이 정도만? 여기까지 꽉 채우지 마시고요. 이 정도만? 아, 이건 너무 적다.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, 일단. 이따 반죽이 되면은 손으로 만지고 먹어볼 거거든요. 너무 적나? 손을 씻고 왔어요. 하기 전에 꼭 씻어야 되고요. 왜냐면은 손을 만질 거니까. 밀가루 다 튄다. 밑에 뭐 받치고 해주세요. 꼭. 아니면 밀가루가 다 튀니까. 이게 반죽 될 때까지 물을 넣고 계속 섞어주세요. 열심히. 물이 적나? 좀 많이 넣을까?
완전 조금씩 넣고 있어요, 지금. 제 숟가락이 얘가 커가지고 너무, 그래서 한 숟가락 넣으면은 양이 정말 많거든요. 아직 덜 뭉쳤지만 고양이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. 저희 집에 고양이를 키워가지고 가끔씩 옆에서 울어요. 그래서 가끔씩 다시 동영상 지웠다가 다시 시작할 때가 많은데 그래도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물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. 그냥 이렇게 해도 반죽이 되던데 먹는 그런 걸로. 근데 소다를 넣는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요. 더 잘 뭉쳐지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혹시 몰라서 그래도 안 넣고 먹기엔 조금 의심이 가더라고요. 소다 안 넣으면 뭐 어떻게 될지. 그래서 그래도 소다는 넣으려고요. 이제 넣어보려고요. 근데 이거 만들면은 잘 안 먹을 텐데. 근데 그 스팀마블님은 빵 맛이 나더라고요. 구수한 맛. 구수한 빵 맛이 난다고 하던데 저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. 아직. 지금 먹으려고. 이거 집에 다 밀가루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좀 뻑뻑하고 얘는 말랑말랑. 먹고 떨어진 밀가루는 왜 물 좀 많이 넣을까?
왠지 얘가 뻑뻑한데? 일단 이렇게 하고 좀 손 좀 닦고. 저게 손에 소다를 넣으면 손에 안 묻는 것 같아요. 손에 안 묻기 위해 소다를 넣는 것 같던데 그래도 이왕이면은 소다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. 소다 없으신 분들은 편의점이나 마트에 가도 팔거든요. 저는 그냥 저희 집 앞에 큰 마트도 아니고 작은 마트도 아닌 그런 마트가 있어요. 자, 한번 손으로 해서 두 번 정도만 넣어주세요. 저는 저거 많이 만들어서 3번 넣었거든요. 두 번 넣어주세요. 제가 아까 전에 이거는 만들고 있는데 물을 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밀가루를 좀 더 넣어서 그런지 좀 말랑말랑한데 얘는 좀 밀가루를 많이 넣어서 저 실패작 때문에, 이 실패작 때문에 밀가루를 많이 넣어서 그런지 조금 뻑뻑해요. 더 섞을게요. 근데 이게 있잖아요. 이렇게 막 잘 늘어나기도 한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돼요. 진짜 빵 같아요. 이거 오븐에 구워보고 싶기도 한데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살짝. 구워보고 싶기도 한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이제 이만큼만 떼서. 밀가루 맛 나요. 맛없어요. 안 먹는 게 좋아요. <laughs> 아직 덜 섞여서 그런지 뭐 때문에 그런지 안에 딱 먹으니까 뭐 이상한 맛 나. 그분 하는 대로 진짜 똑같이 만들었거든요.
진짜 이것도 따라해보고 진짜 다 따라해보고 막 그랬는데 왜 안 되는 걸까요? 여기 물티슈로 닦았어요. 왜 안 되는 걸까요? 여기다 색소 넣으면 조금 색깔이 바뀔 텐데, 근데 그거 넣으면 몸에 안 좋으니까. 그 손에 제가 대충 닦아서 지금 이렇게 돼 있지 원래 안 묻어요. 소다 넣으면은 손에 안 묻을 테니까 소다 넣으시면 소다 넣는 건 추천드리고요. 저 소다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이렇게 눌러서 소다를 한 꼽만, 무슨 이거 조금 집어서 넣는 거 무슨 꼽이라고 하던데 기억이 안 나는데, 어쨌든 한 꼽이라고 부를게요. 두 꼽, 세 꼽 이렇게. 여기 묻은 거는 진짜 이거 반죽 같아요. 이거 먹기는 좀 너무 맛없어요. 먹기에는 조금 부적절하고요. 놀기에는 되게 적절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눈사람을 만든다든지, 그래서 눈사람을 만든다든지, 이걸로 이거 한번 말려볼게요. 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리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다음에 미니어처 이거 동영상 올릴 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대충, 어차피 이거는 양이 많으니까 대충대충만 해도 피자 도우 같다. 근데 이런 걸로 피자 도우나 그런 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구우면 어떻게 될까? 이거 한번 구워보고 싶은데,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구우냐면요. 오븐에 이렇게 동글동글해요. 그리고 얘를 올려요. 그리고 이렇게 싸요. 이렇게 한번 옆으로 또 싸요. 이렇게 싸요. 그리고 이렇게 해요. 그리고 딱 오븐에 구우면 어떻게 될까요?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하시면은 되게 추억이 좋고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어쨌든 되게 구우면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 끝나고 한번 구워볼게요. 구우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맛없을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 이거 그냥 먹으니까 진짜 맛없었거든요. 그래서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맛없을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다음에 리뷰를 남겨드릴게요.
아니면 댓글에 올리던가 아니면 다음 시간에 그걸 해드릴게요. 댓글에 올릴 수도 있어요. 1시간 좀, 1시간 30분, 한 30분, 1시간쯤에? 그러면은 다음에 더 예쁘고 멋진 미니어처나 만들기로 실험하는 만들기나 그런 걸로 돌아올게요. 안녕. 미니어처 먹을 수 있는 반죽, 아니, 미니어처 먹을 수 있는 점토였습니다. 빠이! 뿅!